Torment Creek, Coldwind Farm. 좋아 좋아. 아, 어느 정도 위안이 되네요. 오늘 게임이 잘 안 풀리고 있다가 랭초라 가지고 애들이 게임 빡게 많아봐. 그래도 공들여 쌓고 있던 너스, 공들여 쌓고 있던 슬더스가 어떻게 되고 있어서 기분이 살짝쿵 좋아졌습니다. 루인을 찾으러 바다로 갈까요? 고기만두. 오, 루바. 솔직히 데린이 걸릴 때 한번 됐지. 내 바풀, 바풀을 위해서 데린이 걸릴 때 한번, 한번 걸릴 때 됐지. 인간적으로. 사 픽 한 대 맞았고요. 삼 픽 아이디가 또라이네. 너스는 또 그리고 한 대 맞아주고 그런 게 좀 어렵잖아. 워낙 그냥 발전기 열심히 돌리는 게. 너스 어깨 넓구나. 뒤에서 보니까 되게 어깨가 넓네. 되게 키, 키가 큰 줄 몰랐어가지고. 어, 뭐야, 루인 안 부서졌네? 토템이 두 개였나 보네. 주술사 너스인가? 불토템 이미 몇 개 봤는데. 아, 그 고기만두 어디 있는 거지? 너, 루인이? 여기 있다. 구했고요. 루바 루바 이바 이픽바이라는 뜻. 이거 뭉치지 않도록. <gasps> 어, 칼찌 좋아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발전기 돌리는 거밖에 없어. 뭐야, 루인 아직 남았네? 도대체 뭘 든 거지? 내가 걸려야 돼, 내가. 내가 걸려야 돼. 어그로 계속 핑퐁 돼야 돼. 이게 혹시 그 살이, 신살인 마퍽인가? 뭔가 너스랑 잘 맞을 것 같아서 해보시는 건가? 근데 신살인 마퍽이 판자를 묶는 건데 의미가 있나? 너스한테? 그게 아니라 주술사 너스인가봐. 그냥 일단 이거 돌렸고요. 칼찌 견제하는 건가? 저 친구 슈퍼지렁인가? 멈춘 거 보니까 슈퍼지렁이는 아니고. 구해주러 가자. 아파 아파. 아! <laughs> 어, 잘하는데? 침착하게 잘하는데? 어, 근데 루인은 어디 있는 거야? 중간에 있는 거 돌렸네요, 그래도. 아, 내가 돌렸구나. 아, 애들 전부 다 어반하는 거 봐. 아. 야, 루인 안 찾냐? 응? 루인 안 찾아? 아, 그냥 해. 그냥 해. 야, 치료해봐. 이거 이거 빨리 돌리자, 그냥. 루인 찾지 말고 이거 빨리 돌리자. 이거 세 명이면은 돌릴 수 있어.
겁나 빠르죠? 아, 쭉쭉 올라가죠? 사픽이 잘해주고 있네. 이거 벌써 한 대 맞고 걸리고 있어야 정상인데. <laughs> 말이 씨가 되었다. 아, 집중해. 지금 스킬 체크 잘해도. 아, 진짜. 야, 돌리고 가지. 저 친구 잠식이네요. 루인 좀 마저 쳐다볼까? 아, 이걸 어떻게 알아? 사기야. 솔직히 이걸 어떻게 알아? 솔직히 이걸 어떻게 함? <laughs> 아, 잘하는데? 아, 내가 못하는 건가? 친구들아, 나 잠식이긴 한데 내가 이 인분은 못한 것 같다. 아, 일 인분은 못한 것 같다. 어그로. 그냥 너네들 살아나가라. 난 일 인분은 못한 것 같구만. 이러면은 노콜이 있으려나? 오, <gasps> 또 루인 아니네? 도대체 루인은 어디 있는 걸까? 지금 세 개 터졌는데 루인이 아니었어. <laughs> 근데 좀 궁금하긴 하다. 퍽 세팅. 환자 막히는 걸 못 본 것 같은데. 루인 찾고 싶다. 하지만 루인 찾는 건 진짜 사치겠죠? 발전기 한 개 남은 상태에서. 이거 한 방은 절대 없네. 세 개 터트렸는데 세 개 터트렸는데 루인 남아있는 거니까 한 방은 절대 없고. 극한의 견제 세팅, 극한의 발전기 견제 세팅으로 했던 거야. 야, 이거 돌려야 돼. 심지어 이거 바칠도 안 쓴 거야.
일단 나는 발전 출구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나는 걸렸잖아. 가까운데 안 열고 왜 먼데 여냐고요? 가까운데 이미 다른 애 열로 갔을걸요? <laughs> 헛, 헛, 헛걸음 하면 아쉽잖아. 가서 어그로라도 좀 끌어줘야 되는데. 한 대 맞아줄 수는 있으려나? 헉! 누웠다. 여기 출구도 안 열었네? 이제 루인이 깨지네? 아, 이걸 어쩐다. 저 친구 막걸리인가 설마? 막걸리네요. 나가줍시다. 치, 치료 점수 thank you! 안녕. 안녕. 탈출! 아, 판자 넘기 아카이브 해야 되는데 너스가 나와버리네. 물론 까먹긴 했습니다만. 어... 저거는 하나 얻었고, 바풀은? 근데 이거 바풀 얻는 기준을 모르겠어. 헉! 유에나였잖아. 민초단이었잖아. 죽어줄걸. <laughs> 죽어줄걸. <laughs> 야, 나가, 나가. 또라이님 나가주세요. 우리 너스 퍽 좀 봅시다. 왜 이래? 얘 버그 걸린 건가? 아, 이거 맞네. 유에나 지지 아이유 is God. <laughs> 이거 그, 그 저거 옮기는 거잖아. 어, 옮기는 거고. 바칠이 있었네? 근데 왜 세 개가 터졌지? 아, 그러면은 이거 어?
아. <gasps> Undying X가 Undying이 spell이 four times? three times? Wow. God perk. 이게 세 번이나 써진 거네. 그러니까 ruin이 세 번 터진 거야. 아니지, 두 번 터진 거네. 두 번 터지고 얘가 터졌다가 그 다음에 ruin이 터진 거네. <gasps> Wow. 불멸. 불멸 썼어? 불멸이 뭐지? 이게 불멸인가? 와, 재밌었습니다. 와, 사기네 불멸.